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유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 11월 등록 2019년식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7,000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크그레이 외관에 실내가 베이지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약 700만원 상당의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2019년식부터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가 기본 적용되어 출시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전자식 4륜 구동이 적용되는 H트랙, 뒷좌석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는 컴포트 팩, 장시간 지루함을 달래줄 듀얼 모니터까지 굉장히 풍부하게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한 아쉬움 없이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조금이지만 남아있기 때문에 끝나기 전 전체 점검 받아보신 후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자식 4륜구동이 적용되어 있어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을 찾는 이유겠죠. 전체 유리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되어 있어 외부 소음이 적게 들어오는 효과가 있고요. 고스트 도어 클로징도 기본 옵션입니다. 체크 한번 해볼 텐데요. 조수석 쪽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쪽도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는데요. 반대편 역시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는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이렇게 실내가 화사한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77,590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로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총 2개가 구비되어 있고요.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런 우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인데요. 그럼 뒤쪽으로 와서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인데요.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놨기 때문에 2열 시트에서도 이렇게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전동 시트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높은 트림의 차량에 추가 옵션을 많이 적용시켜 놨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불만 없이 이용 가능한데요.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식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외관에 내장재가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도 많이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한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3,200만원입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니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